내가 예전에 부업으로 편의점을 운영했을 때 고등학생 하나가 찾아왔었다. 어서 오세요.
저기, 제가 형편이 안 좋은데 삼각김밥 팩이 나오는 거 있으면 주실 수 없을까요?
난 그래도 혹시 잘못되면 문제 생길까봐 어, 그럼 이거 가져가서 먹어. 그냥 새거 두 개를 줘버렸다. 주면서도 조금 이상했던 게 말짱하게 생겨서 교복도 말짱하게 입고 있었다. 저런 애는 처음 보네. 하나도 안 부끄러운가? 근데 가방이랑 신발이 좀 브랜드 없는? 요즘 애들 안 쓸 것 같은 거 쓰길래 그러려니 했다. 먹으면서 대화하다 보니
어, 저희 부모님이 몸이 좀 불편하시거든요. 집에 먹을 게 별로 없고 그래서요.
좀 사정이 있는 가정에 형편이 안 좋았던 것 같았다.
원래 다른 팩해 주시는 곳이 있었는데 주인이 갑자기 바뀌어가지고.
전에 다른 편의점에서 폐기 주는 데가 있었나 본데 주인이 바뀌어서 좀 멀리 있는 우리 편의점에 부탁하러 온 거였다. 그런데 그 애가
저기, 저 알바 좀 시켜주시면 안 될까요?
이렇게 부탁해왔지만 고등학생한테는 못 맡기겠어서 아, 그건 안 되고 폐기할 음식은 가져가도 괜찮거든. 나름 처음 선행 같은 거 해보는 거라 알바들한테 남은 거 모아놨다가 주라고 해놓고 네? 사장님, 제 거는요? 폐기 없으면 새거 두 개 넣어서 주라고 했다. 그 뒤로 어쩌다 한두 달에 한 번쯤 얼굴 마주치면
어, 사장님 안녕하세요.
그렇게 깍듯하게 인사를 하고 항상 웃는 얼굴로 대해주었다. 그렇게 일 년 가까이 보다가 졸업하면서 짧은 편지를 남겨놨는데 그 여자애가 편지 주고 가던데요? 응? 웬 편지?
사장님, 정말 고맙습니다. 언젠가는 꼭 갚을게요.
그렇게 한 오 년 못 봤는데 우리 동네에 좀 크고 유명한 갈비집이 생겨서 친구와 둘이 저녁을 먹으러 들렀다. 그런데 갈비를 다 먹고 계산하려고 나가는데 카운터에서 낯익은 얼굴과 마주쳤다. 어?
어?
서로 어? 했는데 나는 바로 생각이 안 나서 멈칫했고 그 애도 멈칫했다. 낯이 익은 얼굴이긴 한데 나처럼 바로 생각이 안 난 듯했다. 그러다
편의점 사장님?
이라고 말해서 바로 떠올랐다. 난 너무 반가워서 잘 지냈어? 아르바이트 하는 거야? 했더니
아, <laughs> 여기 시아버님 가게라서 일하고 있어요.
라고 말했다. 스물네 살쯤 됐을 텐데. 결혼이라. 얘기를 더 들어보니 남편 대신 가게를 운영하려고 일을 배우고 있다고 했다. 그리고 계산하려고 하는데 시아버지를 불러다 나를 소개하더라.
아버님, 저 고등학교 때 편의점에서 음식 제공해주셨던 사장님이세요. 그땐 제가 밥도 잘 못 먹고 굶고 있었는데 저한테는 생명의 은인과 같은 고마운 분이세요.
이런 게 이상한 건 아닌데 내가 보통 알던 가난을 부끄러워하고 가난했던 시절을 부끄러워하는 사람들이랑은 정말 다르구나 싶었다. 나였으면 편의점 가서 폐기 달라는 말도 시아버지 앞에서 가난해서 밥 못 먹던 시절이 있었다는 말도 잘 못할 것 같은데. 가난했지만 가난이 부끄럽지 않았던 그 학생은 다행히도 나보다 때깔이 좋아 보였다. 그리고 나오면서 갈비값은 계산했고 감사하다면서 포장 소갈비를 잔뜩 싸주더라.